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자랑으로 가득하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회사는 매출 성장을 늘 자랑을 하죠. 학생들은 어떻습니까? 성적이 오르는 걸 자랑을 하고 좋은 학교에 진학한 것을 자랑을 합니다. 운동선수들은 금메달 딴 것을 자랑을 하죠. 이처럼 사람들은요, 눈에 보이는 것, 측량할 수 있는 것, 이런 걸 자랑하며 그것에 뿌듯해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면 교회는, 성도는 어떻습니까? 교회는 무엇을 자랑해야 됩니까? 출석하는 교회의 숫자, 성도들의 숫자, 또 예배당 건물의 크기. 성도는 무엇이 자랑이 되어야 합니까? 직분입니까? 헌금 액수입니까? 봉사의 개수입니까? 오늘 본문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오직 복음 외에는 그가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508년 전에 종교개혁자들도 이 같은 외침을 외쳤습니다. 당시 로마 카톨릭 교회는 웅장한 성당과 교회 교황의 권위를 자랑을 했죠. 그러면서 정작 중요한 십자가는 가려져 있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이것을 거부하고 오직 십자가라고 외치며 목숨을 걸고 이 복음을, 십자가를 외쳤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무엇을 자랑하고 있는가? 정말 십자가를 자랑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다른 그 무엇을 자랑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거짓 교사들은 육체로 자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본문 11절에 보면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지금 바울은 이 갈라디아서 마지막 부분을 자신의 손으로 직접 쓰고 있는데 큰 글자로 쓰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일반적으로 서신을 쓸 때 본인은 불러주고 대필자로 하여금 글을 쓰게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갈라디아서의 마지막 부분은 본인이 직접 쓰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는 것이요. 그것도 큰 글자로 쓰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날 큰 글자, 작은 글자 큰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종이가 넘쳐나니까요. 그런데 당시 바울은 양피지에다가 글을 씁니다. 양피지는 아주 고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을 가급적 적게, 작게 쓰는 거죠. 그런데 큰 글자로 쓴다는 것은 그만큼 뭔가 그 마음에 쓸 수밖에 없는 절박함이 담겨져 있다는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큰 글자를 통해서 지금 마치 큰 소리로 외치는 것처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교회, 너희는 지금 복음을 잃어버릴 위기에 처해 있지 않느냐, 정신 차려라, 이렇게 지금 경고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거죠. 이 갈라디아 교회가 왜 이런 위기에 처했습니까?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이 들어왔습니다. 거짓 사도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말하기를 복음에다가 하나를 더 더해야 되는데 할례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복음만으로는 부족하다, 할례를 더해야지만 온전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교회 안에서 가르치고 사람들을 유혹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지금 바울은 그건 위험하다라고 하면서 큰 글씨로 지금 이 내용을 쓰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1517년 10월 31일 그때 마르틴 루터가 비텐베르크 교회 문에다가 95개 조의 반박문을 박았죠. 못 박았죠. 그 마음의 절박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의 교황청은요, 면죄부를 팔면서 여러분의 동전이 이 헌금함에 쨍그랑 하는 순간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 죽은 영혼들이 연옥에서 천국으로 올라가게 됩니다라고 그렇게 외쳤습니다. 십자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대속받는다, 구원받는다, 이 복음이 돈으로 대체되어져서 남는 건 돈밖에 없는 그런 종교였던 것이죠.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이 마르틴 루터는 크게 외쳤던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바울이 경고하고 있는 이 거짓 교사들, 왜 그들을 우리가 경계해야 됩니까? 지금 바울이 고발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12절에 보면 물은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외적으로 경건하게 보이려고 하는 그들이 바로 거짓 교사라는 거죠. 사람들 앞에서 율법을 강조합니다. 할례도 외칩니다. 유대 전통도 지켜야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진짜 목적이 있습니다. 12절 <coughs> 후반부에 보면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박해를 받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거짓 교사들이 교회 안에 있습니까? 교회 밖에 있습니까?
교회 안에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있다는 말은 예배를 드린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한 손에는 또 무엇을 잡고 있습니까? 율법을 잡고 있습니다. 할례를 붙들고 있습니다. 유대 전통을 붙들고 있는 거죠. 교회에서 나 예수 믿는다라고 말하면서도 여전히 옛날의 유대 전통을 놓지 않고 계속 붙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요? 자신들이 속해 있는 공동체는 유대 전통이기 때문에, 유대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들은요, 유대인, 지금까지 함께 생활해 오던 유대 공동체로부터 박해는 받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다 놓지 못하고 있는 거죠. 교회 와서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말하고 밖에 나가서는 우리 할례 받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다가 점차 교회 안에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십자가랑 할례랑 같이 다 붙들고 있어야지 구원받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들이 왜 이렇게 했습니까? 평안과 안전을 누리고 싶어서요. 여기에서도 편안하고 저기에서도 편안하고 그렇게 살고 싶어서 이렇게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13절에 보면 이들의 위선이 드러납니다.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유대 전통을 지켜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실상 이들은 무엇하고 있습니까? 율법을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율법을 지키십시오라고 강요하는데 정작 자신은 율법을 지키지 않는 위선을 띠고 있는 거죠. 그럼 이들의 진짜 진짜 목적은 무엇입니까? 13절 하반부에 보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coughs> 지금 이 거짓 교사들의 진짜 목적은요, 자신을 드러내고 싶은 욕망이 있는 것입니다. 나는 몇 명을 할례받게 했습니다. 나는 몇 명을 교회로 인도했습니다. 내가 영향력이 이 정도가 됩니다. 자신의 업적을 자랑하고 싶은 욕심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렇게 저기에서는 저런 모습을 띠면서 그렇게 어중간한 모습 양쪽 다 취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중세시대의 교황청이 바로 이러했습니다. 그들은 성 베드로 대성당을 건축한다는 명목으로 면죄부를 팔았습니다. 그들은 얼마나 많은 면죄부를 팔았는지, 얼마나 많은 헌금을 거두어 드렸는지 이것이 그들의 자랑이었습니다. 사도들이, 교황이, 사제들이 이런 걸 가지고 자랑을 했던 거죠. 그들은 교회의 화려함과 권력이 그들의 유일한 자랑거리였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무엇이 사라집니까? 복음이 사라지죠. 십자가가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은 오늘날 현대교회도 쉽게 넘어질 수 있는 유혹입니다. 여전히 교회는 교회 숫자를 자랑합니다. 교회 건물을 얼마나 잘 지어 놓았는가, 그것이 그들의 자랑입니다. 주차장 규모를 보면서 부러워하죠. 찬양팀이 어떠한지 이런 걸 보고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게 좋은 게 나쁜 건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고 그것이 우리의 자부심이 될 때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더 위험한 것은 십자가의 거리낌을 피하려는 시도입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우리에게 편안한 것입니까? 거리낌이 되는 것입니까? 십자가는 솔직하게 우리에게 그렇게 편안한 건 아닙니다. 밖에서 나 예수 믿습니다. 같이 교회 갑시다. 나 예수 믿기 때문에 이렇게 합니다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우리들에게는 거리끼는 거죠. 그런데 그 거리낌이, 그 불편함이 우리 교회 안에서도 설교단에서도 성도들 사이에서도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죄를 회개하라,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라, 고난을 받고 순교의 길을 걸어가라, 이런 메시지를 외치는 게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오히려 예수 믿으면 복받습니다. 이렇게 하면 성공합니다. 축복과 형통만이 넘쳐나고 있는 것이 교회 안의 설교요, 교회 안의 성도들의 대화이죠. 우리들의 대화를 들여다보십시오. 주일날 말씀을 듣고 우리가 함께 차를 마시며 어떤 대화를 하고 있습니까? 당신 주식 올랐습니까? 당신 집값 좀 올라가고 있습니까? 이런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당신 예수 잘 믿고 있습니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난 당합니까? 그 고난을 능히 이겨내고 있습니까? 이런 격려는 온데간데 없습니다. 우리는요, 이처럼 십자가의 거리낌은 피하고 그냥 좋은 것만 취하고 좋은 것만 가지고 살아가려고 하더라는 거죠. 이것이 육체의 자랑입니다. 육체로 자랑하는 거짓 교사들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요, 그러하기에 성도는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자, 14절에 보십시오. 이렇게 시작하죠. 그러나 내게는 누가요? 지금 바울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clears throat> 거짓 교사들과는 다르다. 거짓 교사들은 그렇게 했지만 나는 다르다는 것을 자기의 입장을 그렇게 천명합니다. 무엇이 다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바울은 십자가 외에 다른 것을 자랑하는 것을 상상조차 해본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나에게는 다른 것을 자랑하는 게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런 바울이 진짜 자랑할 게 없습니까? 우리는 익히 바울의 그 과정 일생을 알고 있죠. 빌립보서 3장에 보면 바울은 자신의 배경을 그렇게 설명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울은 순수한 유대 혈통을 가졌습니다. 명문 가문 출신입니다. 최고의 랍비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율법 준수에서도 흠이 없는 사람이죠. 전부입니까? 사도로서도 놀라운 업적을 이루어내었습니다. 가는 곳마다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믿음의 사람들을 탄생시켰습니다. 복음을 전 세계에 전파를 했습니다. 기적도 행했죠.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두고 바울이 어떻게 평가합니까? 이건 나에게 배설물밖에 되지 않는다. 그렇게 귀한 게 아니다. 자랑할 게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가장 고상하다는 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그럼 십자가 앞에서 우리의 모든 자랑거리는 무의미해지고 맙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공로를 그냥 무너뜨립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밝혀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십자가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 우리가 단 한 시간도 한순간도 살 수 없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런 십자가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자랑할 수 있습니까? 십자가를 자랑하는 것, 그 예수님 외에는 우리의 자랑거리가 없다는 말과 같은 거죠. 우리는 예수님만 높이고 예수님만 자랑하며 예수님만 드러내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더 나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14절 하반부에 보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간단하게 말하면 세상이 나에 대해서 죽었고 나는 세상에 대해서 죽었다는 말이죠. 어떤 의미입니까? 세상이 나에 대해 죽었다는 것은 <clears throat> 세상의 가치관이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추구하는 것들 있죠. 명예, 재물, 권력, 쾌락. 이것이 더 이상 나에게 매력적인 것이 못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나를 칭찬하던 비난하던 이제 상관하지 않습니다. 세상이 나를 박해하던 환영하던 이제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나에게 대해서 죽었기 때문에. 그럼 반대로 내가 세상에 대해 죽었다는 건 무엇입니까? 세상을 향해 가지고 있던 나의 욕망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세상적인 성공을 갈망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세상의 방식대로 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15절, 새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새로 지어진 존재가 되어졌기 때문에 껍데기가 바뀐 것이 아니라 내면이 바뀌어진 것이죠.
전에 없던 새로운 존재로 탈바꿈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거죠. 새로운 목적을 향해서 새로운 이상향을 꿈꾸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이들에게 바울은 축복을 선언합니다. 16절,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 이 규례가 무엇입니까? 말씀드렸던 십자가죠. 십자가만 자랑하는 것, 복음만 자랑하는 것, 새 창조의 경험을 하며 살아가는 것, 예수를 붙들고 살아가는 것, 바로 그들에게 무엇이 있습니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십자가만 붙들고 살아가야 되는 존재입니다. 그래야지만 평강이 있고 긍휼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십자가를 높이 들고 십자가를 자랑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토록 갈망하는 이 평강과 긍휼이 주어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의 흔적을 가진 자에게는 확실한 고백이 있습니다. 어떤 고백을 하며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까? 17절, 18절에 보면, 자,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이렇게 선언합니다. 이제 바울이 더 이상 이 십자가 논쟁, 자랑거리에 대한 논쟁을 하지 않겠다는 거죠. 왜 논쟁하지 않겠다는 것입니까? 바울에게는 분명한 증거가 있기 때문에. 그 증거가 어떻게 표현되고 있습니까? 예수의 흔적이 자기에게 있다고 하죠. 스티그마타라고 하는 이 흔적, 스티그마타. 불에 달군 인두로 찍는 낙인, 상처를 의미하는 거죠. 이것이 이 고대 세계에서는 세 가지로 그렇게 사용되어졌습니다. 낙인, 흔적이라고 하는 것. 첫 번째는 노예의 낙인입니다. 주인은 자신의 노예에게 소유권 표시로 낙인을 찍었죠. 바울도 자신을 어떻게 소개합니까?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다, 노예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낙인이 나에게 흔적이 있다는 이야기죠. 두 번째는 군인의 문신입니다. 이 로마 군인들은 황제의 이름이나 군단의 표식을 자기의 몸에 문신처럼 그렇게 새겨 놓았습니다. 충성의 맹세죠. 바울도 자기는 그리스도의 군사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죠. 그런 흔적이 자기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의미는 신전 봉사자의 표식입니다. 어떤 이교 신전에서는 그 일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이 섬기는 신의 표식을 몸에 새겼습니다.
바울도 이제는 예수만을 위해 살아간다고 하니 그런 흔적이 자기에게 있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바울이 말하는 이런 흔적들은요, 단순한 문신, 상징물 정도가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고난의 상흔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파하면서 수없이 많은 박해를 받았죠. <clears throat> 사도행전 14장에 보면 루스드라에서 바울이 돌에 맞아 죽는 것과 같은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바울이 빌립보에서 태장으로 맞고 옥에 갇혔다라고 기록하고 있고, 고린도후서 11장에는 바울이 당했던 수만 가지의 그 고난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 복음 때문에 바울의 몸에는 무엇이 가득합니까? 상처가 가득하죠. 채찍에 맞았던 자국, 돌에 맞은 자국, 투옥으로 인한 고통의 흔적들이 몸 이곳저곳에 가득한 것입니다. 바울이 예수를 믿기 전에는 그는 깨끗한 몸, 큰 상처가 없는 그런 몸이었을 것인데 예수를 믿고 예수를 증거하는 그 순간 그의 몸은 완전히 상처투성이로 바뀌어지고 마는 거죠. 여러분, 거짓 교사들은 십자가의 박해를 피하려고, 가급적 피하려고 발버둥 치며 살아갑니다. 바울은요, 십자가 박해를 기꺼이 받으며 살아갑니다. 거짓 교사들은 할례 받은 자들의 숫자를 자랑하며 살아가지만 바울은 자기 몸에 난 상처, 예수를 증거하면서 받았던 상처를 증거하며 드러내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만 이런 것이 아니라 수많은 역사 속의 믿음의 선진들이 이런 흔적을 남기며 살아갔습니다. 1415년 이안 후스, 로마 가톨릭의 교회의 부패를 비판하면서 성경의 권위만을 주장을 했습니다. 이 때문에 화형으로 죽었습니다. 1536년 윌리엄 틴테일, 당시 라틴어만 유일한 성경이다라고 말하던 그 시대에 영어로 번역한 성경으로 인해서 화형당해 죽습니다. 1556년 토마스 크랜머, 영국에서 이 개혁교회의 정신을 펼치다가 메리 여왕에 의해서 이단으로 몰려 화형당해 죽습니다. 1945년 디트리히 본회퍼, 나치에 대항해서 싸우던 이 목사님이 교수형을 당해 죽죠. 1956년 짐 엘리엇과 동료 선교사들이 인디언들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창에 찔려 순교합니다. 수많은 이 믿음의 선진들이 주님을 따라가고 자기를 부인하며 그렇게 살 때 이와 같은 예수의 흔적을 그 몸에 새기게 된 것이죠.
그러면 예수의 흔적, 오늘날 우리도 똑같이 순교의 길을 걸어가야 됩니까? 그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예수의 흔적은 주님을 위해서 희생했던 것, 헌신했던 것, 그 모든 삶의 흔적들을 다 포함하는 것입니다. 편안함을 포기하고 십자가를 진 제자도의 길을 걸어가는 그 모든 인생의 흔적들이, 인생의 고난들이 예수의 흔적, 스티그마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를 믿는다, 입술로 당연히 고백을 해야 되죠. 당연한 것입니다. 더 중요한 건 삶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말이 아닌 몸으로, 이론이 아닌 체험으로 신앙을 증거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무엇을 자랑해야 됩니까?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십자가만을 높이 들고 십자가만을 바라보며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가 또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 백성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